십 세기 백제의 왕도인 공주 웅진은 금강을 끼고 번성한 도시였습니다. 공산성을 중심으로 궁궐과 시장이 활기차게 운용되었으며 무령왕릉의 배경이 되는 이 도시는 백제의 정치 경제적 중심지로서의 위상을 보여줍니다. 당시 인구는 약 삼만 명으로 추정되며 중국과 일본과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국제적 문화도시로 성장했습니다. 무령왕은 오백일, 오백이십삼 년 재위하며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군주입니다. 그는 법률 정비와 군사 강화로 중앙 집권 체제를 확립했으며 신라와의 동맹을 통해 고구려의 남하를 저지했습니다. 특히 중국 양나라와의 외교를 통해 선진 문물을 도입했는데 이는 무령왕릉의 벽돌 기술에서도 확인됩니다. 그의 치세에 백제는 동아시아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무령왕릉은 풍수 지리적으로 길지로 여겨진 공산 남쪽 기슭에 자리 잡았습니다. 전문 풍수사들이 산줄기의 기운, 맥과 금강의 물길을 고려해 부지를 선정했으며 이는 배산임수 원칙의 완벽한 구현이었습니다. 무덤의 축조는 왕의 사망 일 년 전인 오백이십이 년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며 당시 최고 기술자가 동원되어 이 년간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무령왕릉의 연꽃무늬 벽돌 전돌은 백제 기술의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점토에 모래를 섞어 천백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칠 일간 구웠으며 각 벽돌에는 양자가 새겨져 중국 양나라의 기술 영향이 확인됩니다. 특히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정사각형 벽돌 사천오백삼십여 개가 사용됐는데 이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건축 자재였습니다. 무령왕릉은 횡혈식 석실 구조로 봉분 직경 스물 미터, 높이 칠 점 오 미터의 규모입니다. 칠 층으로 쌓은 봉분 아래에는 사 점 이오 미터 길이의 현실, 널방이 위치하며 벽면은 전돌로 마감되었습니다. 특히 십이 톤의 거대한 현무암 개석, 덮개돌은 사십오 도 경사로 설치되어 수직 하중을 분산시키는 독창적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천구백십일 년 발굴에서 출토된 금제 관식 목걸이 등 백갈점의 부장품은 백제 금속공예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금동대향로는 불교와 도교 상징이 혼합된 작품으로 중국 중앙아시아의 영향이 확인됩니다. 왕과 왕비의 관에는 각각 삼천이백 개와 천삼백 개의 금제 유리제 장식이 부착되어 있었으며 이는 당시 동아시아에서 가장 사치스러운 장례 풍습이었습니다. 무령왕의 장례는 사십구 제 등 불교 의식과 전통신앙이 결합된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승려 백 명이 칠 일간 염불을 외웠으며 왕의 영혼이 서방정토에 태어나길 기원하는 아미타경이 낭독되었습니다.
또한 부장품 사이에서 발견된 동전, 오수전은 저승의 뱃삽이라는 도교적 신앙이 반영된 증거입니다. 완공된 무령왕릉은 계단식 봉분 주변에 열두 지신상을 새긴 석수가 배치되었으며 참배길 양쪽에는 석등과 문모석이 세워졌습니다. 특히 봉분의 흙은 점토와 모래를 층층이 다져 물침을 방지했으며 이 기술 덕분에 천오백 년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주변에는 왕을 수호하는 팔각의 난간석과 제사 공간이 마련되어 왕릉 전체가 신성한 영역으로 조성되었습니다. 무령왕릉은 천구백칠십일 년 공주시 도시확장공사 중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발굴 당시 석실은 완벽한 밀폐 상태로 습도 구십팔 퍼센트의 환경이 유물을 보존했습니다. 특히 목관에서 발견된 왕과 왕비의 유골은 동아시아 최초로 확인된 고대 왕실 인골입니다. 이 발견은 일본 나라시대 왕릉 연구에도 획기적 자료를 제공했으며 백제 미술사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무령왕릉은 백제 역사유적지구의 핵심 유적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등재 이유는 동아시아 고대 왕릉 건축의 교류사적 증거로 평가받았으며 매년 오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현재 왕릉 주변에는 복원된 백제 정원과 박물관이 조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인 디지털 아카이브 센터는 가상현실로 당시 장례의식을 재현할 계획입니다.